오늘 이 머슬 마커를 통해 가지고 내가 그리면서 보여줄 거거든. 오늘 우리가 해볼 그 운동 같은 경우는 등 중부 여기를 타겟팅하는 방법을 배울 거야. 자, 세팅하는 방법은 이 타겟팅 포인트가 중요한, 요렇게 했었을 때 여기에 있는 근육들이 발달이 되면서 예쁜 등 라인을 만들어 줄 거야.
안녕.
안녕. 오늘 등 운동 시티드 케이블 로우를 한번 배워볼 건데, 이 시티드 케이블 로우는 등 운동에 있어서 등 중부랑 광배근 두 가지를 타겟팅을 할 수가 있어. 오늘 이 머슬 마커를 통해 가지고 내가 그리면서 보여줄 거거든. 등에서 여러 가지 근육이 있는데, 일단 첫 번째가 능형근이라는 친구가 있는데, 여기 척추가 이렇게 있겠지. 그러면 그 척추를 따라서 날개뼈에 이렇게 붙어져 있는 친구가 우리가 알고 있는 등 중부 근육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. 그리고 그 반대에 광배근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팔에 붙어서 날개뼈 쪽으로 해서 요렇게 생긴 친구가 있어. 요게 광배근이야. 왜 이렇게 느끼는 것 같지?
아, 간지러워.
<laughs> 크게 요 두 가지를 이제 등 운동에서는 발달을 시켜야 되는데, 오늘 우리가 해볼 그 운동 같은 경우는 등 중부 여기를 타겟팅하는 방법을 배울 거야. 시티드 케이블 로우에서 이거를 할 수는 있지만 초보자분들한테는 좀 어렵기 때문에 먼저 기본 먼저 하도록 할게. 자, 세팅하는 방법은 다리를 위로 올려볼까? 패드 그립을 잡아줄 건데, 그립 같은 경우는 좀 좁은 그립을 사용하는 걸 난 추천을 해. 그래야지 이게 모이는 게 조금 더 쉽거든. 한번 그립 잡아볼래요? 정중앙을 잡아주고, 그립에 잡았었을 때 손목의 모양이 이렇게 굽어지면 안 되고 직선적으로 펴져 있어야 된다. 자, 그 상태에서 뒤로 조금 와봐. 오케이. 자, 뒤로 왔지. 무릎을 살짝 펴주고, 세팅 자세 같은 경우는 여기서 골반을 땅바닥으로 바닥으로 누른다고 생각을 하면 돼. 우리 철이 형이 알려줬었던 기억나지? 한번 눌러주고, 그 상태에서 등 운동에서의 핵심이 가슴을 펴는 것이기 때문에 흉추를 엄청나게 펴봐. 그치? 그렇게 되면 이 친구들이 지금 벌써부터 좀 긴장이 돼 있는 게 보이나? 자, 그 상태에서 당겨줄 때 팔꿈치부터 해서 이 손목, 팔꿈치, 어깨, 그 다음에 날개뼈 순서대로 수축을 해주면 돼. 자, 한번 수축해봐요. 스탑. 자, 지금 당겼었을 때 우리 철이 형 같은 경우는 지금 광배근으로 당기는 운동을 하고 있단 말이야. 요렇게 하게 되면은 중부를 타겟팅을 못하니까 날개뼈를 더 모아볼래? 그렇지. 날개뼈를 이렇게 모으게 되면 지금 성난 등 보이지? 장난 아니야. 요렇게 운동을 진행을 해야지 여기 중부가 타겟팅이 되거든. 여기서 흉추를 더 들어봐봐. 그치? 그 상태에서 앞으로 조금만 밀어주고, 이 타겟팅 포인트가 중요한데 이 포인트가 위로 올라가면 갈수록 우리가 발달하면 싫어하는 근육인 이 승모근 있지? 이 승모근이 발달이 되기 때문에 이 타겟 포인트를 밑으로 내려줘야 돼. 그러니까 내가 모으는 방향이 밑으로 조금 더 내려간다는 생각을 해야 돼. 팔꿈치 옆구리에 붙여주고, 가슴 더 들어주고, 골반 밑으로 눌러주고. 그치? 그 상태를 조금만 버티고 있어 봐봐. 여기 더 모아봐봐. 보이지? 사용되는 거 보이지? 요렇게 했었을 때 여기에 있는 근육들이 발달이 되면서 예쁜 등 라인을 만들어 줄 거야.
어때? 좀 잘 느껴지나?
너무 잘 느껴져.
그래? 좀 덜 느껴지는 것 같은데?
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.
<laughs> 아니야, 좀 더 짜내야 돼. 바디빌딩은 고립이야, 고립. 가슴 들어, 가슴 들란 말이야. 어깨 내리고. <laughs> 그치, 여기서 천천히 펴볼게. 자, 이거를 한 15개 반복해야 되는데, 자, 반복 한번 해볼까?
15개? 이해 가시지 않았나?
<laughs> 오, 당겨봐봐. 그치. 지금 모으는 포인트가 위쪽으로 올라가면 안 돼. 밑으로 살짝 내. 그치. 그 상태에서 상체 앞으로 밀어주고. 그치. 이게 중부를 위한 시티드 케이블 로우야. 천천히 내려주고. 아, 형 땀 봐봐. 와, 이거 딱 두 개 했거든?
역시 고립이야.
<laughs> 그래, 오늘 이렇게 시티드 케이블 로우 배워봤는데 등 운동 할 때 잘 한번 적용시켜보고 우리 다음번에 또 보자. 우리 갈게. 안녕.
안녕.